안녕하세요, 느긋느긋입니다. 이천이십 년 새해 모두 즐겁게 맞이하셨나요? 저는 새해 특집으로 여러분께 서울의 서쪽 끝에서 서울의 동쪽 끝까지 도보로 횡단 일주하는 영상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보시는 이곳은 서울시 강서구 오곡동 육백오십 다시 팔 번지, 바로 서울의 서쪽 끝입니다. 여기서 출발해서 이제 강서구 그 도심까지 들어가는 구간이 제일 힘들 것 같아요. 여기가 굴포천입니다. 방금 제가 유튜브에 게시글을 올렸는데 그렇게라도 안 하면 지금 집에 갈 것 같아서 출발을 못 박는 게시글을 올렸으니까 어쩔 수 없이 저도 쭉 가겠죠? 오, 예. 제가 온 동네 개들을 다 깨우고 있네요. 가야 되는데 어떻게 하니, 나는 이쪽으로. 어, 빨리 갈게. 미안, 미안. 아, 이 자식들. 갈게, 갈게. 이렇게 아침에 한적한 농촌길을 걸으니까 기분이 또 나름 괜찮네요. 주변에 사람들도 없어서 촬영할 때 조금 덜 쑥스럽기도 합니다. 다른 분들은 전국 일주다, 국토대장정이다 이런 거 많이 하시잖아요. 그거에 비하면 서울을 이렇게 횡단하는 건 굉장히 짧은 거리죠. 그래도 제가 인터넷이나 유튜브 같은 걸 찾아보면 딱 서울 끝에서 끝까지를 목적으로 해서 일주하는 거는 제가 아직은 그 사례를 찾지는 못했습니다. 이런 식으로라도 혼자 의미를 부여해야죠. 한적한 곳을 걸어서 좋긴 한데 빨리 좀 표지판이 나와서 길을 찾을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어, 아이고야, 아이고야. 야, 미안하다. 간다, 간다. 가, 가, 가. 그 복잡한 숲길을 지나서 이제 뭔가 도시의 도로로 나온 것 같네요. 저 앞으로 쭉 나가면은 서울로 가는 큰 길이 나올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횡단하면서 걸을 길 중에 제일 난 구간이 아닌가 싶네요. 차들이 너무 많이 다녀가지고 위험하네요. 아, 이제 안전한 길이 나왔네요. 지금 시간이 아홉 시 사십칠 분, 한 시간 사십 분쯤 걸었고, 위험한 구간은 다 끝났으니까 안전하게 편하게 걸어보겠습니다. 이제 이 앞으로 쭉 나가면 화곡역이고, 여기서 우회전을 하면 신월 아이씨 쪽인데 왠지 이쪽으로 가면 시내가 더 가깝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화곡터널이 앞에 있는데요.
화곡터널을 지났습니다. 뭔가 이제 새로운 동네로 온 것 같은데 아직 갈 길은 한참 남았겠죠? 이런 벽면의 장식 무늬 같은 걸로 봐서 화곡터널도 조성한 지가 꽤 된 것 같네요. 차도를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곡 고가차도의 교명주인데, 아, 이게 천구백팔십삼 년하고 팔십사 년에 우성건설이 시공한 다리네요. 터널도 비슷한 시기에 조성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팔십삼 년, 팔십사 년 무렵에 화곡에 이렇게 교통 관련한 기관시설들이 한번 쭉 정비되는 때가 있었던 것 같네요. 아파트 이름을 나무 목자로 해서 한자로 저렇게 써놓으니까 나름 저것도 느낌이 있네요. 목동 아파트 단지가 정말 끝도 없이 펼쳐져 있습니다. 와보니까 대단하네요. 저는 구로구에 들어왔습니다. 지금 고척교를 지나서 구로동 쪽으로 넘어가려고 하는데요. 제가 지금 걸음 걸음 수가 총 이만 삼천사백삼십오, 거리로 따지면 십육 점 일칠 킬로미터를 걸었네요. 저 앞에 보이는 공장이 제일제당 공장입니다. 모리나가라고 하는 회사 아시나요? 왜 그 캐러멜로 유명한 그 일본의 제과 회사 있잖아요. 일제강점기 당시 모리나가가 운영하는 건빵 공장이 바로 이 제일제당 공장 자리에 있었습니다. 그 해방 후에 그 공장을 독립산업이 적산을 인수를 해서 재탄생시켰던 건데요. 저 정도 되면 근대 산업유산 정도로 지정을 해서 예쁜 상가나 전시공간으로 재탄생시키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씨제이 제일제당 공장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제 모교 구로고등학교입니다. 예전에 익숙했던 기억이 발걸음을 이쪽으로 이끌었나 봅니다. 벌써 졸업한 지도 이십 년이 넘었네요. 오랜만에 방문한 저의 모교였습니다. 제가 이천 년부터 이천십 년까지 대림동에 살았는데, 그때도 물론 이런 중국인 조선족 가게들이 많긴 했는데 오랜만에 와보니까 완전히 동네가 <laughs> 차이나타운으로 바뀌었네요. 배가 너무 고픕니다. 오늘 제 점심 식사는 이곳에서 하겠습니다. 동해반점.
밥 먹고 나니까 배가 불러서 그런가 긴장이 풀리면서 몸이 노곤노곤해지는 게 <laughs> 엄청 피곤하네요. 아, 여기서 한 오 분만 쉬었다가 보라매 공원을 빠져나가서 다시 서울 횡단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여기는 점집 타운인가요? 저쪽 너머로도 지금 점집들이 엄청 많네요. 아무래도 이것이 오래된 주택가다 보니까 점집들이 이렇게 하나둘씩 모여든 것 같습니다. 유래는 좀 더 살펴봐야 되겠죠? 낙성대에서 언덕을 넘어서 사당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저쪽 반대편으로 갔으면 이렇게 언덕이 급하지 않았을 텐데. 낙각시 자연길이라고 해서 도로 때문에 절개된 산을 이어주는 이 통로가 고가로 조성이 되어 있네요. 다리만 안 아프면 올라가 보고 싶은데 그래도 왔으니까 올라가 봐야죠. 못 보고 지나쳤으면 모를까. 언제 또 오겠어요. 이쪽이 제가 방금 걸어온 낙성대에서 넘어오는 길이고, 아, 또 위에서 이렇게 보니까 멋있네요. 보이시나요? 이쪽이 제가 가야 될 사당 쪽 방향 길입니다. 휴, 올라오길 잘했다. 좋습니다. 좋아요. 저는 지금 방배동을 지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여기를 지나고 있고, 어, 이렇게 쭉 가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서울고등학교 옆을 걷고 있습니다. 제가 서울고등학교 관련해서 두 편의 영상을 이미 올렸는데 내년에 벚꽃 필 때 영상을 하나 더 올리려고요. 서울고등학교가 벚꽃 필 때 굉장히 예쁩니다. 그래서 그때 모습을 영상에 담고, 어, 서울고등학교 안에서 조선시대 이야기도 할 수 있고 일제강점기 이야기도 할 수 있고 현대 서울에 대한 이야기도 할 수 있고 세계시대에 대한 이야기가 한꺼번에 가능한 굉장히 신기한 고등학교예요. 재밌는 이야기가 많으니까 내년 봄에 들려드릴 서울고등학교 이야기 많이 기대해 주시고, 남부터미널역 이 번 출구를 지나서 걷고 있습니다. 카메라 배터리가 천만다행으로 거의 다 떨어져 가네요. 오늘 아침에 예비 배터리를 챙기지 않은 저를 칭찬해 주고 싶습니다. 지금 제가 오늘 총 걸은 거리는 오만 팔백삼십이, 한 삼십오 점 일 킬로미터를 걸었다고 나오네요. 지금은 다섯 시 이십삼 분입니다. 와, 생각보다 걷는 게 힘드네요. 오래 걸을 때 준비해야 될 게 많구나 라는 걸 오늘 걸으면서 깨달았습니다. 내일 남부터미널역 이 번 출구에서 오늘 못다한 횡단 코스를 마저 완주하기로 하고, 오늘은 일단 이걸로 걷는 걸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 집에 가자.